휘둘릴 수도 있습니다.
예, 여기가 양방향 견제치기 좋은 맵이거든요.
이러면서 본진 왔다 갔다 해주면서 의료선 견제해줄 수도 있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이는 다섯 시 Chono 선수. 일 경기 때 컨트롤 선수를 성공적으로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보라색 저그 열한 시 수박화채 선수입니다.
킹스 코브 하면은 약간 맵 생김새만 보면은 저그한테 되게 불친절하죠.
그렇죠. 트리플 위치도 강요하고 있고 지금.
그리고 언덕이 많아서 사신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귀찮게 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트리플 지역이랑 본진 지역이 완전히 맞닿아 있어가지고 의료선 왔다 갔다 하면서 신경 긁으면 굉장히 스트레스 받거든요.
일단은 전판처럼 십칠 앞마당 가져온 십육 앞마당이죠 지금은 저그가.
그리고 일 분 서치 나가는 Chono 선수 마주쳤어요. 대군주랑 서로 아이 컨택 했습니다. 방금 전판에서 힐링링으로, 힐링링에서 울링링으로 넘어가는 플레이를 보여줬던 수박화채 선수인데 이번에 어떤 빌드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근데 이 맵이 언덕이 많다는 게 테란한테도 장점이 될 수 있지만 저그가 뮤타를 가면은 그것도 장점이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그렇게 될 경우에는 테란 입장에서는 토르가 강요가 되거나 해방선을 뽑아야겠죠.
일단은 사신 한 기 찍혔습니다. 이러면서 테란 더 앞마당까지.
만약 토르를 운영하게 될 경우에는 언덕 때문에 쫓아다니려면 의료선을 피치 못하게 타고 다녀야 되고요. 사신 나오고 있고요. 지금 군수공장 바로 올려줍니다. 사신 출발하고요.
저그는 투여왕에다가 이제 살인까지 찍겠죠? 일단 투링만 찍었습니다. 저글링 하나만 찍었습니다. 여왕으로 막겠다.
일단은 일벌레를 하나 더 눌러주는 그리고 대군주 바로 눌러주고 테란은 가스 추가로 올립니다.
사신 봤어요.
저글링 받고요. 사신 일단 올라갑니다.
여왕이 아직 나오려면 좀, 조금 있어야 되거든요.
아, 지금 체력 페널티 때문에 일벌레 쉽게 잡혀요. 조심하셔야 돼요.
병영이 사신을 막아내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 잡힙니다. 사신이 너무 허무하게 잡혀버렸습니다. 우주공항까지 빠르게 돌려주고 병영에는 기술실 붙여주는 건우 선수. 그러면서 트리플 가져가는 저그입니다. 지금 트리플 지역을 저쪽 열한 시 지역을 피해서 아홉 시 지역으로 일부러 저기다 짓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수박화채 선수.
견제 의식했죠, 이거는.
그렇죠. 차라리 좀 멀더라도 견제를 막기엔 조금 더 편한 곳을 선택을 하겠다 이거죠. 화염차 네 개까지 찍어주고 나가는 모습입니다. 지금 대군주가 테란 체제 확인하려고 지금 밀어넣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은폐 밴시거든요. 볼 것 같습니다.
봤어요, 지금 근데. 봤습니다.
화염차 출발하는 거 저글링이랑 봤고요.
이거 무시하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 지금.
어, 저글링 당도했고요. 아, 게이트웨이가 생겨버렸네요. 아, 저것도 정말 운이 좋았어요. 화염차 나오긴 했는데, 아, 화염차 다 죽었네요, 이제.
아, 이러면 저거만 이득 봤죠. 체제 확인하고
화염차 다 잡아줬고요. 아, 지게로부터 점사해서 잡아주는 센스까지. 테란이 손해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은폐인 것까지 받고 이제 병-, 병력 늘려주는데 이제 포화소스 지어주면 되거든요, 저거는 그냥.
아, 게다가 지금 정찰 갔던 대군주까지 살려서 나왔네요. 이러면 저그가 너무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밴시 하나 날아가는데 이미 대비 다 돼 있습니다.
호자촉수 지어주면서 밴시 대비해주는 수박화채 선수 번식지 올라가고요.
맹독충 둥지까지 올라갑니다.
저그는 지금 트리플이 완성이 됐는데 테란은 아직도 앞마당 활성화가 잘 안됐어요.
일꾼이 지금 차이가 좀 있습니다.
밴시 봤고요. 아, 포토 때문에
아, 근데 있어요. 이미 대비가 다 돼 있어요.
밑에도 있고요. 아, 밴시가,
아, 잡히네요. 이거 잡혔네요.
아, 비싼 돈 주고 개발한 밴시가 아무것도 못하고 잡혀버렸네요.
이러면은 너무 저거가 이득을 받죠.
지금 저그 원하는 거 해도 다, 아무거나 다 해도 됩니다. 이제 원하는 거 다 해도 돼요. 상황이 너무 좋습니다.
트리플 올려주고 있긴 한데
제 생각에는 수박화채 선수의 트레이드 마크인 이제 무리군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보고 있거든요. 무리군주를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로 알고 있어요.
테란이 이제 어떻게 플레이를 해나가냐, 이게 좀 중요합니다.
그리고 앞마당 가스통 지어주고 있는 수박화채 선수.
일단은 링링은 해주네요. 링링 체제까지는 해주네요.
아, 저그가 모든 걸 다 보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쿼터플까지
테란이 피해를 너무 많이 봐서 지금 위축됐어요. 공격을 못 나가고 있습니다.
지뢰가 박힌 것도 감시군주한테 봤거든요.
이러면 저그는 그냥 대놓고 배 불리죠. 쿼터풀을 올라갑니다.
지금 병력이 안 나오고 일벌레만 찍고 있습니다.
지금 테란이 굉장히 초조해서 스캔을 막 뿌려보고 있는데 저렇게 되면은 지게 로봇을 만화를 저기다 쓰는 거라서 그만큼 또 늦어지죠. 돈 버는 게. 지금 맹독충이 사업이
테란이 근데 지금 저그 쿼터플을 못 봤어요 지금.
이제 출발, 견제 출발하려는 것 같죠? 태웠습니다.
일단 의료선 날아갑니다.
수료선, 화염차 셋과 해병 열 마리, 의료선 둘, 견제병력 출발하고요. 이제 화염차 내려서 기갑병 변신하겠죠. 날아가면서 포터풀 볼 것 같네요. 저기는 견제를 할 것 같고.
의료선 나오는 거 못 봤거든요.
아, 근데 맹독충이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다시 태워줘야죠. 본진 가야죠 그냥.
돌아서 본진으로 날아갑니다. 기갑병 변신해주고요.
아, 근데 맹독충이 나왔네요 이미.
어우,
아, 아, 이걸 못 태워줬어요.
아, 의료선 한 개 분량이 폭사해버렸습니다.
막혔죠 이거.
지금 최대한 시간은 끌어주고 있는데 상황이 너무 좋지가 않네요. 어, 조금 줄었습니다.
어? 아, 근데 하나 더 있네요 지금 펀초스.
아, 저 포자촉수 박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
저거 일벌레가 진짜 많습니다 지금. 이러면서 뮤탈 군단숙주는 이거 실수인 것 같죠?
그만큼 불리하다는 뜻이죠. 근데 지금 군단 숙, 지금 저그가 실수 한두 번으로 메꿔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네, 뮤링링인 것 같습니다. 뮤탈 소수 열 개, 열 개까지, 뮤탈 열 개까지 해주면서 뮤링링 좀 흔들다가
저거를 맹독충을 한 개를 기가 막히게 해서 저거 링링을 전멸시킨다면 승산이 있습니다.
무리군주 나올 수 있거든요.
뮤탈 쪘거든요, 지금.
지금 겨우 한번 나왔는데 막히면 아파요 이거.
그러면
진짜 이게 이것까지 막히면은 치명타입니다.
아, 그냥 빠지는 선수 뮤탈이 견제를 해주고 있고요.
아, 트리플. 이러면 테란이 더 아무것도 못하게 되죠.
저그는, 저그는 멀티가 다섯 개인데 테란은 아직 트리플이 활성화가 안 됐습니다.
빼줘야지 뮤탈.
아, 초반에 링 난입한 게 이런 나비 효과를 또 불러오네요.
뮤탈 더 찍어줬습니다 지금.
지금 건설 로봇들 놀고 있고요. 저그가 너무 유리합니다 이거.
지금 일꾼 수 보세요. 지금 삼십, 사십 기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지금.
지금 불곰이 여덟 마리밖에 없는데 울트라 동굴이 올라갑니다. 어?
아, 상계해줘야죠. 상계해줘야죠.
그래?
어, 일꾼, 일꾼. 아, 이거 일꾼도 터지네요.
그... 아이고.
너무 흔들린다 지금 저그가.
지금 업글 돌릴 힘도 없어요. 지금 업글도 못 눌러주고 있어요.
이렇게 인구수 좀 빼주면서 울트라 뽑으라는 거거든요 지금.
심지어 지금 업그레이드도 저그가 더 빨라요.
울트라 아니고 뮤탈 열 개 더 찍어줍니다. 뮤링링으로 끝낼 수도 있어요 이 게임은 진짜. 울트라 나오기 전에 게임 끝날 수 있습니다. 해방선이 있는데 뮤탈 이십 기면은 해방선 금방 잡거든요. 이제 테란 공이업 올라가는데
뮤탈이 스무 개입니다. 저거면은 웬만한 뭔가 다 싸먹을 수 있죠. 지금 이 링이랑 겹치면은
뮤탈 날아갑니다 이거. 예, 저거 저병력 링링으로 맞고 뮤탈은 피해주겠다 생각. 아, command 깨지네요. 이 정도면 깨지겠네요.
아이고,
아, 신경을 못 써줬어요. 삼 개 못 해줬거든요. 지금 해병 다 죽었습니다.
지금 자극기 너무 많이 쓰면 안 됩니다. 해병들 피가 없어요.
아, 뮤탈이 지금 피해를 너무 많이 주고 있네요.
지금 볼 거 다 봤습니다. 업그레이드 떨어졌고요.
이거 해방선 지뢰 빼줘야죠. 그리고 지금 뮤탈을 잡을 만한 게 해방선 또는 없는데 해방선도 지금 여기 두 개가 전부거든요. 근데 울트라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극제를 너무 함부로 쓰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해병 불곰 피가
아, 본진 장악당했어요 지금 병영.
여기서 끝날 것 같네요.
여기서 지지가 나올 것 같은데 막.
당당하게 걸어온 거 보세요.
아, 울트라 나왔습니다. 지지.